번 하다 보면은 또 어, 피곤할 수도 있는데 피곤도 우리 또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도 어, 매주 제가 은혜를 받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았죠, 그죠? 음, 다른 거 아니야. 음, 한 가지만이라도, 한 가지만 보여도 은혜야. 할렐루야. 네, 은혜야. 참 제가 참 감사하다니까. 제가 은혜를 받으니까. <laughs> 그죠? 은혜를 끼치기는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은혜 받기는 그래도 괜찮아. <laughs> 어지간하면 은혜 끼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음, 은혜 받는 게 참 아주 제가 참 편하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은 헛된 영웅심이에요. 헛된 영웅심이라는 게 뭡니까? 자만, 이게 자기 스스로 아주 어, 뭔가를 나타내려고 하다가 큰 코 다치는, 예, 그런 것을 보고 이제 헛된 영웅심이라 그러는데, 오늘, 어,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아무튼 이제 사울 왕이 이스라엘을, 어, 정치를 하면서 사십 년 되면서, 어, 사십 년 정치하면서 그야말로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사십 년 동안 괜찮게 살 수도 있었는데, 음, 참 흑역사를 남기는, 성경 속에서 흑역사를 남기는 참 그런 일을 한 사람이 바로 또 이 사울 왕이 됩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악한 사람이, 악한 사람이 진짜 더 건강해요. 알죠? 얼마나 근육질이고요. 말빨도 세고요. 또 말빨을 사람들이 잘 들어요. 잘 맥혀 들어가. 그게 악한 사람들이 말하는 건요, 잘 맥혀 들어가고 사람들이 또 잘 말을 들어요. 악한 사람들 말을. 착한 사람들 말을 조금 쉽게 봐. 응. 자기보다 또 아래로 보고 쉽게 봐. 근데 조금 악한 사람들은 있잖아요. 어, 그게 좀 그런 것 같아. 노예근성, 종의근성. 어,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어, 약육강식이라 해가지고 약한 사람인 강한 사람 앞에 그냥 꼼짝을 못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예, 그게 이제 육적인 생각인 거죠. 육적인 생각인데 이 사울 왕이 죽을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에요. 어쨌든 우리가 선을 행할 줄을 알아야 되고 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악에 대해서는 정말 철저하게 근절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사울 왕은 어떻게 보면은 악을 가지고 살다가 악에 미쳐서 결국은 악들에게 의해서 죽는 그런 가장 불쌍하, 불쌍하고 참혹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에요. 사울 왕 같은 경우는 그잖아요. 하나님을 우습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도 사울을 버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절대 버리지 않아요. 절대 그냥 버리지 않고 우리 애기들도 말 잘 들어. 말씀 잘 들어. 딴소리 하지 마. 하나님 말씀 들어가는 시간이니까. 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에 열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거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할렐루야. 응. 성부, 성자, 성령 안에가 피, 죽음, 부활이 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고 갈 수가 없어요. 피검사 안 되게 피검사. 첫 번째 피검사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너 죽었냐? 이거 보는 거예요. 세 번째로 너 다시 살아나? 네 영혼이 살아났냐? 이걸 보는 거예요. 죽었는데 팍 죽어버렸어. <laughs> 영과 영, 영혼과 육이 다 죽어버렸어. 이것은 예, 가망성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부활까지 봐야 되는데 이 사울은 항상 보면 뭐만 생각했어요? 육적인 생각만 했어. 육적인 생각만 하다, 하다 보니까 누가 쫓아다녀요? 귀신들이 쫓아다녀. 악령들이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굉장히 쉽게 쉽게 악령들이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제정신일 때는 오냐 내 아들 다윗아 그러면서 다시는 네 생명을 해치지 않으마 그래. 그런데 조금 있다가 이제 악신이 딱 들어가면은 야 그러고 막 단창도 던져버리고 저거 빨리 죽여 막 이래. 완전히 그냥 어, 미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 그런 거가 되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이 예배, 아멘, 예배에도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목숨을, 예, 예배에서 내가 실패한다 그러면은 끝장나 버리는 거라니까요. 예배가 가장 치열한 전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블레셋과의 전쟁이 붙은 거예요. 왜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악한 자들은 악하게 죽게 만들어요. 불쌍하게 죽게 만들어요. 성경에 보니까 왕들도 악한 왕들은 문둥병에 죽게 만들고, 어, 문둥병 들어서 죽게 만들고, 이 사울왕 같은 경우도 블레셋 이게 굉장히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게 하는 거예요. 그전에 아브라함도 보세요. 다윗도 보세요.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음에 늙도록 더욱더 번성하더라 그랬어요. 다윗도 죽을 때, 죽을 때가 됐는데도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게 살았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응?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표예요.
이 시간에 정말 우리가 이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내 주관을 세울 것인가, 이것을 확실하게 세워야 될 점이 있습니다. 세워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열매가 있어야 돼. 움직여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분을 향한 신뢰가 있다, 사랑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삶 속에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사건이 이제 드디어 그 건장했던 사울왕이 그 아들, 건장한 아들들과 함께 죽는 장면이 나와요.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우리가 사무엘하 일 장 이제, 어, 오 절에서 이렇게 보면은 다윗이 자기에게, 어, 자기하고 함께하는 그런 소년에게 묻되 그 아들 요나단의 죽은 줄을 어떻게 하나요? 어, 이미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소식이 들려와. 그러니까 이제, 어, 육 절에서 그에게 구하는 소년이, 어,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을 의지하였고 병거의 기병은 저를 초급히 따르는데, 급하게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이켜 나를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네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다 한즉 또 내게 이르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이 들었나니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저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 알고 그 곁에 서서 죽이고 그 머리에 있는 면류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그래요. 근데 지금 이 소년은요 진짜가 아니에요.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응? 거짓말을 하는데 실은 우리가 사무엘상 마지막 장 보면은 예, 이 사울은 자결을 합니다. 자살을 하고 또 사울의 그 방패든 소년도 왕이 죽으니까 자기도 주-, 자결해서 죽여버려, 죽어버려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예, 쭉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 시체들을 찾다 보니까 누가 있어요? 사울 왕이 있고 그 아들들도 있고 그 아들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왕을 찾아가지고 목을 베고 머리에 관을 벗기고 그 다음에 옷을 다 벗겨버려요. 다 벗기고서 벳산 성벽에다 못을 박아버려요. 어마어마하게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습니다. 즉 말해서 하나님을 아주 기만하고 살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고 믿으려고 하지 않는, 또 우리가 교회는 오지만은 종교 생활에 혼적인 생활만 해. 그분하고 깊은 영적인 만남이 없어. 여러분들 정말 있잖아요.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길게 안 해도 괜찮아. 오 분이든 십 분이든지 간에 쭉 하고 한번 그분의 임재를 기다려보세요. 그분의 임재를 기다려보면요, 그분의 마음이 딱 와닿아요. 응? 그분의 마음이 딱 와닿으면서 그분의 마음을 알게 하셔요. 할렐루야. 응? 그렇게 진짜 우리가 이제 다른 거 하는 거 노는 시간 무지무지 많아. 응? 컴퓨터하고 휴대폰하고 또 다른 놀이하고 이것은 너무너무 많아. 또 나를 위해서 일하는 시간 너무너무 많아. 스물네 시간 중에 또 잠자는 시간 어? 최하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뺀다고 해도 열, 최하 열여덟, 열아홉 시간을 너무너무 아주 잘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십 분 정도도 원래는 스물네 시간이면은 적어도 응? 두 시간 사십 분은 십일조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생활을 해야 되고 말씀 읽는 생활을 해야 돼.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것은 지금도 내 욕심에 치우쳐서 사는구나. 빌립아, 욕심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어. <laughs> 그래요. 그 욕심이 잉태해가지고 자꾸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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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게 만들어. 지금 내, 내 일이 어쩐데, 내 시간이 어쩐데, 내 어쩐데, 이것만 딱 챙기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하고 교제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있습니까? 하나님 뜻을 압니까? 하나님을 안 만나니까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그 모양 그 꼴로, 응? 여전히 끌려다니는 생활로. 돈을 벌어야 되겠다. 돈이, 돈이 나를 쫓아와, 따라와야 되는데 내가 돈을 쫓아가는 생활, 생활을 해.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 정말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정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울왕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어요. 세상을 쫓아갔어요. 자기 감정을 따라갔어요. 세상의 어떤 모든 계략들을 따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머리를, 내가 머리를 안 자르니까, 내가 내 생각을 안 잘라버리니까 블레셋군이 잘라버려요. 내가 내 머리에 교만, 예? 내 스스로 왕이 된 이 왕관을 벗어버리지 않으니까 블레셋군이 벗겨버려요. 내가 정말 스스로 왕이 돼서 이 왕복을 벗지 않으니까 누가 벗겨버려요? 블레셋군이 벗겨버려요. 블레셋군이 벗겨버리고 그 다음에 어떡합니까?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니까 어떡해요? 블레셋군이 죽이는데 블레셋군이 죽여버린 건 뭐예요? 멸망이에요. 지옥행이에요. 믿어지십니까? 응? 우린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윗, 잘 나가는 다윗왕만 봐. 착한 다윗왕만 보고 저것이 나야 그래. 착각하지 마세요.
저도 올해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게 너무너무 그래서 맨날 맨날 가슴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아파. 응? 세상에 어떻게 내가 그 모습으로 살아? 응? 내가 어떻게 와스디로 사냐고. 내가 와스디로 사는데 나는 에스더인 줄 알았어. 내가 에서로 살고 있는데 내가 야곱인 줄 알았어. 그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가 다 다윗으로 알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따라합니다. 내가 사울입니다.
내가 사울입니다.
믿어집니까? 그것이 깨달아지면요, 통곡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눈에서 눈물이 안 나오면 그게 비정상이에요. 결국은 그렇게 됐는데 지금 이 아말렉 소년은 뭔가 나타내고 싶은 거야. 다윗 왕한테 가가지고 어, 왜 여태껏 이 다윗이 사울 왕 때문에 너무너무 고난당한 그, 것을 알아. 너무너무 고통스럽게 살았다는 걸 알아. 너무너무 두려움 속에서 살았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그것을 이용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아주 잘난 척 하려고. 아주 잘난 척 하려고 와가지고 응? 그 뭐, 뭐 이런 것을 갖고 왔습니다 하면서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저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소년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저를 죽여라. 그러니까 그 소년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임당한 줄 믿습니다. 내 속에 지금 내 속에 지금 아말렉 소년 같은 그런 헛된 영웅심이 있어. 허영심이 있어. 뭐든지 간에 정말 주여! 응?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의 권세에 의지해서 주님의 그 모략에 의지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고 내 맘 내 방식으로 꼭 해나가려고 해. 응? 그래놓고 자랑은 누구요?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 자랑을 해야 돼요. 모든 일에서 하나님 자랑을 해야 돼요. 아멘? 내 입에서 하나님 자랑이 막 나와야 돼요. 미국에 어 뭐냐 선교사로 간 어 그 뭐라 그럴까 이민 이민 어 선교사님 계세요. 굉장히 유명해요. 하나님 아주, 아주 예수님하고 막 엄청나게 이제 대화를 하면서 어 그렇게 하는데 잠깐 그게 사라져 버렸네. 냅둬 버려. <laughs> 어. 정말 어, 우리는 내가 하지 않는 거. 예, 예, 맞아. 이제 그 형제들 간에 모임이 있었대요. 어, 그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형제들이 다 모였는데 다 모였는데 이제 어느 날 그 막내 올케가 그러더래요. 어, 저기 형님 목사님하고는 우리가 조금 대화가 잘 안 된다고, 예, 막, 막 뭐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어, 맨날 형님은 예수님 이야기, 하나님 빼면, 이야기 빼면은 대화가 안 된다고. 응. 그리고 아니면은 가만 듣고만 있고 그런 거래요. 그래, 아, 그래서 아 그러냐? 그러면서 이제 어 이거 뭐 그래서 옷이 얼마짜리가 좋고 핸드백이 얼마짜리가 좋고 요즘 또 이제 뭐, 뭐가 유행하고 이런 것쯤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하나님 예수님만 관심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얼른 이제 그 목사, 그 선교사님이 그랬대요. 그래? 그럼 나도 이제 그렇게 하지 뭐. 그리고 이제 어? 우리 형제들끼리 이제 저기 모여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여행을 가는데 형님하고는 못 가겠어요. <laughs> 그러대. 그래서 왜? 그랬더니 어머 가면서 또 계속 하나님 얘기만 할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래서 아유 그럼 나도 그러면 저기 같이 이야기하면 되지 뭐. 응? 그러면서 이제 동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서 가만 기도하면서 자꾸 이제 뭔가 캥기더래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찾아보니까, 어? 찾아보니까 야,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유, 내가 여태까지 지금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다. 하나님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어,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신 거다. 이것을 당당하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은 슬쩍 뒤로 해버리고 어떻게 해요? 그냥 그 사람들이 하는 대로 슬쩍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걸려서 또 회개를 했대요. 회개를 했더니 이제 편안해지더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는 그런 헛된 것들이 있어요. 세상, 헛된 것이란 건 뭐예요? 세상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자기를 나타내고 싶고 자기를 자랑하고 싶고. 아멘? 음? 자기를 높이고 싶은 거예요. 높아져야 될 분 누굽니까? 하나님 뿐이에요. 우리 예수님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높여야 되는데 계속 아주 자기 자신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보세요. 왜 그 소년을 죽여요? 응? 분명히 다윗은 어떻게 해요? 누가 뭐라고 해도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아 그랬어? 내 적을 죽였어? 잘했어! 그럴 줄 알았는데 다윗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칙을 목숨 걸고 지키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응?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법을 지키는 사람 앞에 와가지고 응, 사울왕이 제가 죽였습니다. 당당하게 하고 오니 그게 되겠습니까? 그게 통하겠습니까? 헛된 허영심은요, 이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욕심 가지고 사는 사람들, 예수가 그 속에 없는 사람들은 다 통해요. 다 통해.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낙하산도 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는 없습니다. 아멘. 헛된이라는 말은, 단어는 예수 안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용납을 안 해요. 왜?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이기 때문에, 실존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결국은 그, 그 사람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아무리 왕이 그야말로 나쁜 놈이잖아요. 악한 놈이잖아요. 귀신 들려서 미친 놈이잖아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그분이 하나님이 세운 왕이기 때문에 그, 그 자리를 밀쳐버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응? 그렇잖아요. 우리가 좀 뭔가 됐다 싶으면 어떻게 아무리 못나도 대통령도 선생님도 가장도 응? 목사님도 다 누가 세워요? 하나님이 세워요. 믿어집니까? 하나님 허락했으니까 아기가 나는 거예요. 아기가 나오는 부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허락하셨으니까 목사도 되고 하나님 허락하셨으니까 대통령도 되고 정치인들이 되고 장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해요? 사람의 힘으로 막 그냥 죽어라고 그냥 밀어 제끼고, 그죠? 응? 이런 것이 전부 다 뭐예요? 헛된 허영심 때문에 그래요. 헛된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 속에, 우리 속에 이런 것이 아말렉 소년 같은 그런 헛된 영웅심이 있지 않나 우리는 잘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내 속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지 않다면은 정말 빨리 챙겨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말렉 이 소년을 봤을 때 이 사, 이 사람이 하는 거에 진짜 충성입니까? 충성에는 진짜 충성, 가짜 충성이 있어요. 진짜 충성은 어떤 겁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보면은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유가 없어요. 아무 이유 없이 받자마자 가서 그냥 신나게 일합니다. 신나게 일해서 갑절을 남겨갖고 옵니다. 갑절을 남겨가지고 왔더니 어, 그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남긴 것까지 다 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응? 그리고 다시 또 잔치에 참여를 해버려. 뺏어 갈 줄 알았더니 그냥 고생만 진땅하고 일한 거 다 그대로 갖고 갈 줄 알았더니 일했던 거 열심히 다 나한테 줘버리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앞에 하는 헌신과 수고와 모든 노력들이 절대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주님 앞에 할 때 찬양도 정말 진심으로 뜨겁게 하시기 바랍니다. 응? 물질 하나 드리는 것도 목숨을 다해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몸으로 하는 모든 헌신도 목숨 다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갑절로 다 내게 오는 거예요. 갑절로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는 이 잔치하자. 잔치해 주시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진짜 이 준, 진짜 충성, 응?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래요. 응? 네가 작은 일에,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나와 함께 이 잔치에 참석하자. 할렐루야. 잔치를 즐기자 그래요. 자, 그래서 충성된 사람들 이 성, 성품을 보면은 첫 번째 이제 사람 눈치 안 봅니다. 아멘. 사람이 나한테 어때 할까? 어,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사람 눈을 피했을 때는, 사람 눈이 안 볼 때는 온갖 짓을 다 하고 사람 눈에 봤을 때만 잘한 척하는 거짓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돈에 신경을 안 씁니다. 돈 얼마 받아야지 내가 정해놓고 따지지 않습니다. 응? 요즘 교회에 진짜 부교역자 구하기가 너무너무 어렵답니다. 전도사님들이 응? 교회 그 얼마입니까? 해가지고 자기들이 얼마입니까? 해가지고 응? 하다못해 뭐 작은 교회는 팔십만 원, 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큰 교회 가면은 만약에 이백오십 받는다 그러면 이백오십만 원어치에 쇠가 빠지게 밤낮 없이 일을 해야 돼요. 예, 그런 거가 있는데 사람들은 그 자기가 정말로 목숨 걸고 충성할 생각을 안 하고 뭐 돈부터 해요. 그래가지고 에이 그러면 노가다에서 하루에 십오만 원씩 벌면은 이것이 훨씬 낫지. 전도사들이 전부 다 노가다판으로 가서 일을 한답니다. 돈 번답니다. 진짜 사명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어쨌든 그래요. 돈에 신경을 안 씁니다. 출퇴근 시간에 절대 연연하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어떤 것도 계산이 없어요. 아멘! 하고 바로 충성하는 거예요. 가짜 충성이 있어요. 사람 비유 맞춥니다. 출퇴근에 아주 민감합니다. 돈에 민감합니다. 내가 한 모든 거에 대해서 계산이 아주 철저합니다. 이것은 가짜 충성, 가짜 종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랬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이고 이거 하나 갖고 뭐해? 아주 우습게 알았어요. 그랬는데 그것이 결국은 대 우습게 알았더니 그냥 묵혀두고 갔더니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었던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주인에게 충성하는 귀뚫은 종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자원해서 그 주인이 너무 좋아. 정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너무 좋으면은 자원해서 종이 된 줄 믿습니다. 자원해서 헌신한 줄 믿습니다. 자원해서 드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이 말씀이 나와요. 그 규칙이 나와요. 우리는 정말 우리가 내가 지금 주님 앞에서 어, 진짜 충성을 하고 있는지 가짜 충성을 하고 있는지 이것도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참된 일이 있고 헛된 일이 있어요. 응? 참된 일은 뭐냐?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진짜 우리가 해야 되는 참된 일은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일. 할렐루야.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 뭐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세상이 항상 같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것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헛된 일은 뭐예요? 시편 삼십구 편 오 절에 보니까 진실로 각 사람은, 어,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아 누가 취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헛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재물을 쌓아도 누가 갖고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는 재물을, 어? 재물이 들어와도 그 재물이 내 손으로 나눠줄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물질이 들어오는데 내가 마음대로 관리를 못해. 우선 그냥, 응? 빚 갚는 데만 급해. 앞으로는 정말 이런 빚쟁이 인생을 다 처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대요. 말이 많아도 그리하니 오직 너는 여호와를 경외할지어다 그래요. 음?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대요. 그러니까 이 아말렉 소년의 꿈이 뭡니까? 다윗에게 한번 잘 보여가지고 한번 이 금수저가 돼보는 거였어요. 헛된 꿈을 꾼 거죠. 응? 그래서 헛된 영웅심이 발휘가 된 거예요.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지금 꿈이 헛된 꿈인가 진짜 꿈인가 이것을 잘 어, 구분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육 절을 보니까 헛된 영광을 위해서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아라 그래요. 헛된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뭔 무슨 영광을 구하려고 합니까? 응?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이고 내가 무슨 영화를 누리려고 이렇게 했나. 그죠? <laughs> 근데 정말 헛된 영광을 위해서 정말 격동하고 투기하지 말라고 합니다. 정말 주님 앞에 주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이 가장 아주 지혜로운 자입니다. 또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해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래요. 헛된 속임수가 뭡니까? 자꾸 헛된 영웅, 영웅심을 발동시켜가지고 자기 스스로 높아지게 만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자꾸 나타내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랑을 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이런 속성들이 내 속에 있지 않나 아주 잘 찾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 진짜 이런 헛된 속임수나 헛된 영웅심, 어? 이런 모든 것들, 헛된 것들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중, 초등학문을 쫓는, 그래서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 그래서 어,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어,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영에 속한 사람이 돼가지고 정말 내 안에 이런 헛된 세상 꿈들이 있고 세상 어떤 영웅심이 있다 이러면은 싹부터 잘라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봄이 되면은 엄청나게 싹이 날 것이고 또 아주 어마어마한 잡, 잡초들이 날 겁니다. 그걸 보면서 내 마음밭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것을 빨리 막 긁어버리지 않으면 어떡해요? 이것들이 금방 나무같이 커버려요. 금방 나무같이 커가지고 지가 주인인 줄 알더라니까. 수도 없이 봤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헛된 속임수, 헛된 영웅심, 헛된 욕심이 틈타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은 정말 늘 깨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말씀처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 입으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고.